안녕하세요, 스투키입니다. 이번 핫시즌 중에 십구 토티보다는 못하지만 그래도 양발의 메리트가 생겼으며 수비력 또한 좋아진 모드리치가 등장했습니다. 전 하위 시즌인 티씨 시즌은 수비력 능력치가 별로 안 좋았는데 수비력이 많이 올랐으며 드리블 또한 상향이 되어 더욱 막기 어려운 날파리 같은 존재가 됐습니다. 십구 토티와 비교하자면 몸싸움이 십구 토티가 훨씬 더 좋지만 그 외 중거리 슛이나 드리블 능력은 핫시즌 삼 카 이상이 더 좋다는 걸 아시면 될 것 같네요. 인게임에서도 써본 결과 드리블 능력이 더욱 향상됐고 중거리 슛 부분과 슈팅 파워가 많이 개선된 것을 느꼈습니다. 수비력도 더 좋아져서 패스 차단도 좋아졌고 무엇보다 모드리치의 활동력이 너무 좋아서 정말 만족했던 것 같네요. 경기를 보면 진짜 개처럼 뛰어다닌다는 말을 하고 싶을 정도입니다. 더군다나 양발이고 패스 능력이 정말 사기적이고 정확해서 스루패스나 큐떡을 줄 때 감동한 적이 몇 번 있었습니다. 하지만 키가 작아서 그런지 제공권이 좀 좋지 않습니다. 수미나 더블 볼란치로 둘 선수는 키가 큰 선수가 필요하고요. 활동력이 많아 후반에는 지칠 수 있으니 백업 한 명 정도는 놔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핫시즌 모드리치의 평점은 스피드 사 점 오 점, 스피드 사 점 오 점, 슈팅 사 점, 체감 사 점 오 점, 피지컬 삼 점 오 점, 패스 오 점, 수비력 사 점을 주고 싶네요. 남은 영상 재밌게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
Been on the streets a few months. I'm trying to pick myself up. I may be living alone, but I still believe in love. And although my flaws had dragged me down on the coldest night, I'm still kicking around. Then I saw you back before my time was shortened. No. Throughout my life, you've called me a renegade. Oh, through all my loves, you said we could start again, but I'm a renegade of your love.
But I'm a renegade of your love. I'm a renegade of your
But I'm a renegade of your love.
Throughout my life, you call me a renegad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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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negade of your love.